부채 탕감에 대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를 합니다. 그날의 하이라이트인데, 어, 부채 탕감 얘기하면 반드시 도덕적 해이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 도덕적 해이에 대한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을 먼저 들어보시죠.
제가 사실 오늘 대전 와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얘기하고 싶은 진짜는 이 얘기예요. 이거를 도덕적 해이. 아니 그거 뭐 칠 년 안 갚고 채무 탕감해주고 그러면 나도 안 갚아야지. 이런 사람 생기면 어떡할래? 여러분도 그, 어, 그럴듯하네. 그 생각이 들 거예요. 칠 년 지난 다음에 원리금을 못 받아가지고 탕감해주자니까 왜 해주냐? 해주지 말자. 나는 갚고 있는데 억울하다. 근데 제가 이 점만 하나 말씀드려볼게요. 여러분, 내가 갚을 능력이 되는데 칠 년 지나면 탕감해줄지 모르니까 신용불량으로 칠 년 살아보시겠습니까? 압류당하고 경매당하고 통장 거래도 못하고 신용불량 등재돼가지고 은행에 거래도 안 되고 월급이나 일당 보수를 못 받으니까 알바도 못하는 삶을 칠 년 살아보시겠습니까? 칠 년을 버텨가지고 그 빚을 탕감받기 위해서 안 갚고 버틸 수 있겠습니까? 물론 능력이 되는데 안 갚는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시장을 하면서 저 세금 안 내는 사람들 진짜로 집집마다 띵동 하고 다 물어봤거든요. 저 세금 낼 능력이 안 되는데요. 어, 진짜요? 보니까 진짜예요. 그럼 채무 탕감해주고 복지제도 지원해주고. 근데 띵동 해서 물어보니까 막 골프 치고 막 금게 있을 것 같아요. 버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극소수. 근데 그런 몇몇 사람들 때문에 거의 압도적 다수가 칠 년 동안 빚을 못 갚아가지고 신용불량으로 어, 경제생활도 못하고 버티는 사람들의 빚을 어차피 못 갚는 빚을 정리해주자는 것을 하면 안 된다. 그게 사회 경제적으로 바람직하겠냐? 인도적 차원에서 바람직하겠냐? 채권자 입장에서 합리적 태도냐? 장부 관리하면서 하고 있는 비용 따지면 더 손해가 더 크지 않을까? 말이 너무 길었는데 미안합니다.
그러다 아, 이 양반이 차기 대통령감 후보 중에 한 사람이다 처음 생각한 게 이천십오 년이에요. 주빌리 은행이라는 걸 했는데 기초단체장이 한 일이라 처음 들어봤죠.
네.
그랬을 거예요. 굉장한 정책적 실험이었고 성공을 크게 했는데, 자, 장기 연체자들이 있습니다. 몇 년이 지나도록 금융기관 빚을 못 갚는 거예요. 그 카드를 돌려막다가 돌려막다가 사채를 쓰다가 결국 신용불량자가 되고 카드 막히고 통장 막히고 은행 거래 안 되는 그런 분들, 그런 분들 이야기 들어봤죠?
네.
예.
그 근데 개인은 신용불량자가 되는 거고 은행 입장에서는 부실채권인 셈인데 이분들 상대로 시민단체 그리고 민간은행 그리고 성남시가 협력을 해서 주빌리 은행이라는 걸 만들고 거기서 이제 이 장기 연체자들의 부실 채권을 헐값에 매입합니다.
네.
그 중에 일정 비율을 상환을 하면 나머지를 탕감해 주는 겁니다. 이 주빌리 은행이라는 게. 그런 비영리 모델을 만들어서 결국 오만 명 총 육천억 원의 부실 채권을 정리를 해요.
네.
우리나라 지자체 역사에서 전무후무합니다. 이런 채무탕감의 모델은 새 기원을 열었어요. 나중에 참여한 은행들이 아 이거 좋다 해서 부실채권 스스로 소각하기도 한 대성공이었는데 처음 들어봤죠.
네.
사람들이 잘 몰라요. 언론들이 제대로 조명 안 해줘서. 언론이 주로 자본, 금융, 보수의 논리를 전파하니까. 기자들 스스로 인식 잘 못해요. 자기가 자본과 금융과 보수의 경제 논리로만 세상을 보고 있다는 걸.
음.
그 논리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걸 경기도 지사가 되고 나서는 기본 대출, 기본 금융이란 정책 개념으로 확장을 하거든요. 경기도 시민 누구나 개인 신용 상관없이 무심사예요.
네. 네.
심사 받지 않고 일 인당 천만 원까지는 이 점 팔 퍼센트 장기 대출 해준다. 그럼 이 신용 문제는 어떻게 하느냐. 경기도가 금융기관에 보증한다.
음.
경기도가 보증한다고 하니까 당장 보수 진영에서 보수 매체에서 막 비난이 쏟아졌어요. 도덕적 해이 또 나온 거죠. 도덕적 해이. 능력도 안 되면서 빚을 진 걸 그걸 지자체가 대신 갚아주면 성실한 시민들 누가 빚을 갚겠냐.
네.
흥청망청하는 도덕적 해이가 일어나서 안 된다. 이거 항상 나오는 논리예요. 항상. 근데 형편이 어려우면 금리가 이자가 더 낮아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실제로는 형편이 어려울수록 금융기관의 금리가 더 높아요. 왜냐하면 신용도가 낮아니까.
네.
그래서 고금리 대출밖에 못하고 그러니까 빚을 지게 되죠.
그쵸.
그리고 연체율이 높죠. 그래서 가장 소득이 낮은 계층이 가장 빚의 비중이 높고 연체율도 높아요. 보수는 이들을 불량 시민 취급을 합니다. 금융기관도. 돈은 빌려놓고 갚지를 못하는. 근데 이 기본 대출의 기본 정신은 뭐냐면 그런 부채는 양심이나 인간이 불량해서 아니라 형편과 사정이 있는 거다. 청소 노동자들이 게을러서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네.
이재명 대통령 본인이 이제 어린 시절 시장통 도시 빈민으로 자라서 누구보다 절실히 그 점을 체감했을 것이고 정책 수단을 가진, 가진 기초단체장이 되자 주불은행을 연 거예요. 그걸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네.
그때도 금융기관들이 걱정을 했어요. 어, 이거 안 갚으면 어떡하냐. 이재명 시장이 타운홀에서와 같은 말을 합니다. 누구도 신용불량자가 되고 싶지는 않은 거다. 형편과 사정이 있을 뿐이지. 그들도 사회적 존재로서 자존심과 명예가 있는 거예요. 당연하잖아요. 그래서 그 주불은행을 열었고 그게 대성공을 거둔 거예요. 그러자 지자체, 경기도에서도 같은 정신으로, 정신으로 다른 정책을 펼, 그 유사한 정책을 펼치는 것이고, 정치인 이재명이 그래서 정치를 하는 이유를 그렇게 설명하죠. 성남시장 시절에는 그렇게 삼백만 원밖에 대출 못 해줬는데 경기도지사는 천만 원까지 할 수 있게 되었고, 더 큰 정책에 더 큰 권한이 필요해서 정치를 하는 것이고, 대통령도 그래서 도전하는 거예요. 더 큰 권한을 위해서.
네.
예. 자기가 원하는 세상이 있고 그를 위한 구-, 그를 위해서 구체적인 정책이 있고 거기에는 더 큰 권한이 필요하니까. 훌륭한 정치인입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조금씩 조금씩 슬슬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는데 <laughs> 특이한 현상이라고.
예, 예. 네.
자, 리얼미터도 또 슬슬, 어, 슬슬슬슬 계속 올라가요.
리얼미터는 처음으로 육십 퍼센트대 기록했습니다. 육십,
리얼미터도.
예, 육십이 점 일 퍼센트.
예. 슬슬슬슬슬.
네, 국정수행 전망은 육십 퍼센트 넘은 적이 있었는데 국정수행 평가는 애초에 기저효과라고 했잖아요.
<laughs> 예.
근데 점점 점점 올라서 지금 사 주 연속 올-, 오른 육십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런 건 처음이에요. 원래 정점 찍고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는
처음이죠.
그렇죠.
건데, 예.
그게 저, 보통 일반적 패턴이었죠.
근데 조금씩 조금씩 올라간다. <laughs> 그래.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갤럽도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자, 그리고 저희는,
예. 갤럽도 육십오 퍼센트가 나왔죠, 갤럽이.
예, 갤럽 육십오 나오고,
그러니까 인사청문회를 거치면서 원래 대통령
우리
떨어져야 되는데,
임명에 대해서 부정평가하는 의견들이 늘어나게 되는데 뭐 가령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임명 찬반도 저희가 두 번 조사를 했는데요.
예.
처음에 오십삼 점 사 퍼센트의 찬성이 청문회 이후에는 오십육 점 오 퍼센트, 오히려 김민석 총리 지명자에 대한, 어, 긍정평가도 높, 처음이죠.
이런 것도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 긍정평가까지 같이 동반 상승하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예. 뭐 이렇게 언론 노출이 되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요.
네. 아니, 그 정도로 재산이 없다니. 깜짝 놀랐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그리고 지난주에 저희가 일간으로는 목요일 날 육십이 점 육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아시다시피 목요일 날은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 한 달 기자회견을 했던 시점입니다.
예. 아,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저희는 진작에 칠십 퍼센트를 통과했어요.
네.
예, 저희 건. 예, 통과했고, 예, 저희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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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칠십삼 점 육까지 올랐습니다.
예, 올라가고 있는데, 에이아르에스가 저희는 좀 떨어졌거든요.
그렇죠.
예, 저희 게 이상하다.
예.
<laughs> 저희 것도 가끔 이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알에스 특징 이번에 남녀 차이가 극심했어요.
그러니까요.
남성에서는 육십일 점 칠, 여성에서는 칠십삼 점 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저희는 에이아르에스의 이십 대 남성이 좀 튀었다고 보는데, 예, 왜냐면은 전화 면접에서 보면은 이십 대 남자도 높아요.
예, 이십 대 남성이 좀 많이 튀었어요. 긍정이 삼십이 점 육밖에 안 나왔거든요. 부정이 육십사. 예. 육십이 점 영. 예, 높습니다.
음,
근데 전화 면접 에이아르에스에서는 남자가 육십사가 부정이에요. 이십 대 남성이.
예.
이건 좀 튄 것 같다.
음, 네, 좀
좀, 예.
예, 에이아르에스가 좀 비판적이게 이십 대 남자 나오긴 마련인데 조금 예, 수치가 너무 좀 예, 예.
너무 튀, 예, 좀 튀었다. 왜 이렇게 됐을까? 모르겠어요. <laughs> 다음 주 봐야 알겠어요. 자, 그 흐름이 형성되는지는 다음 주 봐야 알겠고.
네. 그리고 특징적인 거는 전화면접 조사에 서울이 주목됐는데 왜냐하면 부동산 정책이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까? 네. 서울이 칠십팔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긍정평가가 굉장히 높게 나왔다.
자, 전화 면접에서는 모든 연령대에서 모든 지역에서 긍정이 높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뭐 성격에 대해서 물어봐요.
업무 능력에 대해서 대통령.
열심히 하고 잘한다? 열심히 하지 않는데 잘한다? 등등등 많잖아요. 네 가지.
네. 예, 업무 능력을.
예, 열심히 하지만 못한다? 열심히 하지 않, 하지도 않고 못한다.
음.
열심히 하고 잘한다. 제일 좋죠.
그렇죠.
이게 비중이 얼마나 되냐 봤더니 육십팔 퍼센트다.
네.
매우 높다.
매우 높다.
자, 그 다음에 경제. 이건 기대치죠. 이거 중요하지. 경제 기대치. 경제가 발전할 것 같다.
네.
이거는 모든 연령대에서 이십 대 남성 제외하고 이십 대 남성이 칠십 대보다도 더 보수적입니다.
네.
이제 저희 조사상으로는.
그러니까 이제 경제 그 흔히 말하는 종사자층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 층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수치가 높게 나왔습니다.
네.
이게 주목할 만한 특징이죠.
칠십 대 이상에서도 오십구 퍼센트가 경제가 더 나아질 것 같다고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좀 극우성에 강한 지지층에서는 이게 이제 전망과 관련된 질문인데 바람이죠. 좀 잘 안 됐으면 좋겠다.
그렇죠.
뭐 이런 어, 그런 기대가 막 서, 저 섞인 응답이 나온 것 같습니다.
에이아르에스 조사 같은 경우 사십 대, 오십 대는 팔십이 점 육, 팔십 점 삼, 팔십 퍼센트 돌파했습니다.
하긴 윤석열보다 못하기는 어렵거든요.
네.
<laughs> 그런 것도 반영됐을 것이고, 그다음에 지금 가장 이 그 경제지하고 보수 매체지들이 공격하는 부동산을 물어봤어요. 부동산 정책.
네.
자, 이거 어떻게 생각하느냐. 전화면접하고 에이아르에스. 이 에이아르에스가 좀 더 극명한데 이거 집값 잡을 것 같다.
음.
일단 양쪽 모두 오십 퍼센트 넘을 것이고, 넘고, 그 다음에 과도한 규제다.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십팔에서 삼십오 사이예요.
예.
보수층은 아직도 이렇게 반응하고 있긴
네.
네.
한데 이 기대가 훨씬 높습니다. 두 배 당연히 높습니다.
이게 긍정 부정하면 긍정이 이십, 삼십 퍼센트 다 높은데요. 특징적인 거는 이십 대들이 특히 이제 남성층, 여성층들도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려 섞인 응답이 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이 대출을 받아야 집을 살 수 있는 층이잖아요.
네.
네.
근데 대출이 줄어든다고 하니까 사실 이십 대 이 액수 대출 못 받거든요.
그, 그 말씀도 맞고 또 한 가지는 기저에 뭐가 깔려 있냐면 규제 이꼴 잘못된 거, 규제는 악 이런 어떤 음. 의식 구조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대출을 자기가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은행에 가서 사실은 그 문의해보지 않은 세대예요, 이 세대가.
기저에. 음, 음.
그래서 육억을 대출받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몰라요.
이자가 얼마 나오는지 등.
예. 그런데 어쨌든 내 집은 내가 돈으로, 내 돈으로 못 사니까 대출 규제가 있다고 하니까 아, 이건 나한테 불리한 거 아닌가?
음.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십 대는.
네.
거기에다 이제 과거 민주정부, 진보정부에서 사실 부동산 정책 좀 실패했던 과거 사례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관련해서는 다른 음, 부문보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조금, 조금 더 조심스러운데 이건 이제 실력으로 보여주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갭 투자하면 과거에 집이 많이 올랐을 때 재미를 봤잖아요.
네.
그런 어떤 머릿속에 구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앞으로 집값이 하향 안정화되면 생각이 좀 달라지겠죠.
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반을 넘었다는 거는 뭐,
자, 굉장히 높은 겁니다.
네.
네, 굉장히 높은 거라고 봐야죠.
그렇습니다. 부동산 정책 중에 이렇게 지지를 많이 받는 경우는 없었어요.
네.
부동산 정책 항상 찬말이 갈리거든요.
네.
예. 자, 그 다음에 검찰 개혁도 물어봤어요. 빨리 통과시켜서 연내해야 된다 하고, 아니다, 충분히 천천히 해야 된다. 아예 필요 없다. 이거는 에이아르에스가 본심이라고 봅니다.
네.
에이아르에스.
네.
에이아르에스가 빨리 통과해서 연내 시행하자가 오십팔이고, 검찰개혁 아예 필요 없다. 전화 면접으로 물어보면 말 못하는데 아예 필요 없다는 사람도 이십 퍼센트가 있어요.
네. 이제 민주당 지지층도 중요한데요.
그
민주당 지지층은 팔십오 점 이가 빨리 시행해야 한다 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보기에 빠른 법안 통과 후 그다음에 충분한 시간을 두고 요거를 빼고 했다면 조금 더 격차가 벌어졌을 겁니다. 왜냐하면 충분한이라는 그 워딩이
그렇죠.
그렇죠.
바람직성 효과 때문에 기본적으로 먹고 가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일부러 해봤어요, 저희가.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반을 넘었다.
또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올 거니까 앞으로.
그러니까 <laughs> 틀림없이 충분한이라는 단어 넣어가지고 천천히 숙고하며 이런
예. 예.
네.
긍정적인 단어로 표현할 거거든요.
예.
네, 그렇게 했는데도 오십 퍼센트가 넘게 연내 시행 의견이 높게 나타났다는 점.
그리고 뭐 대통령 의지도 확고하고 전당대회에 나서는 두 어, 당대표 후보도 이런 생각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추석 전에,
예.
네.
추석 전에 뭐가 돼도 될 거예요.
네.
예. 자, 마지막으로 정당을 마지막에 얘기하네. 정당은 오십칠, 육십. 예, 저희가 조사 이래 지난주 처음으로 육십 퍼센트 통과 돌파했고, 전화면접도 오십칠.
네.
이거는 뭐 그럴 수밖에 없기 같긴 해요.
조금씩 조금씩 더 벌어집니다. 전화면접 조사.
예.
아, 리얼미터 기준에서는 음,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둘째 주 계엄, 어, 실패 직후에 당시에 이십육 점 칠 퍼센트 포인트까지 격차가 벌어진 적이 있었는데 거의 거기에 버금가는 정도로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예. 예. 국민의힘은 지금 지도부가 눈에 안 띄고, 예, 무기력하니까 저럴, 이럴 수밖에 없죠.
네, 그렇습니다. 어, 그나마
네, 그렇습니다.
전당대회 하면 다시 올라오겠죠, 좀.
김용태 비대, 비대위원장이 그 뭐 젊은 그, 어, 유권자들 지지를 조금 받아갔었는데, 어, 퇴임을 했고요. 지금 그 이후에 뭐 계속 윤석열 또 김건희와 관련된, 음, 부정적인 보도, 그다음에 또 나경원 의원 농성이 오히려 긍정적인 요인보다 부정적인 요인으로 좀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네.
당내에서도 무슨 삭발 논란 뭐 이런 것까지 계속 있다 보니까 뭐 국민의힘은 지지율이 오를 수가 없었던 한 주간이었습니다.
갤럽 조사도 민주당이 삼 퍼센트 포인트 오른 사십육, 국민의힘 일 퍼센트 포인트 빠진 이십이, 두 배 차이가 났습니다.
이건 두 배 차이가 나는 게 정상인 것 같아요. 예, 대선도 진데다가 대선 이후에 지금 지도부도 없고, 지지, 지리멸렬하니까.
네, 네. 네.
지지멸렬하죠, 진짜.
전당대회를 하고 새 지도부 구성되고 해야지 다시 올라올 것 같고.
근데 뭐 새로 지금 등장한 인물들이 뭐 비전을 보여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지금.
근데 그쪽이 전당대회 하더라도요. 내란 수사, 김건희 수사가 본격화돼서 새로운 소식들이 계속 알려지면
김문수 전 후보가 다시 당대표 도전한다는 이야기가 뉘앙스가, 예,
도전한다. 언론에 나오죠. 음.
네.
뉘앙스를 다시 보니까 별 사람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여론조사 어딘가 해봤는데 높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혁신위원장도 안철수, 당대표도 김문수, 지금 계속 음. 실패했던 그 과거, 시청률이 안 나왔던 드라마가 계속 지금 재방송되는 느낌이라서 음. 지지율이 오를 수가 지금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자, 돌아가 주세요.
네.
네.
<laughs>